소서는 이십사 절기 중 일첫 번째 절기로 작은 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기 양력으로는 보통 칠월 칠일이나 팔일경에 해당하며 하지와 대서 사이에 위치합니다. 날씨 이름은 작은 더위지만 이 시기부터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됩니다. 특히 장마전선이 한반도에 오래 머물면서 습도가 높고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철이 됩니다. 초복이 소서와 대서 사이에 들기 때문에 소서는 한여름 폭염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농업 모내기를 마친 모들이 뿌리를 내리는 시기이며 콩, 팥, 조밭에 김을 매주고 논두렁의 잡초를 제거하는 등 농가에서 바쁜 시기입니다. 소서 때는 새각시도 모 심어라와 같은 속담이 있듯이 농촌에서는 일손이 매우 바빠집니다. 생활 더위와 함께 갖가지 과일과 채소가 풍성해지는 때이며 특히 밀가루 음식이 맛있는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서는 본격적인 더위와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